자, 지금 시장 몹시 안 좋은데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전에 녹화를 했는데 좀 말이 너무 길어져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코스닥이 굉장히 힘을 못 쓰는 이유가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영향이 커요. 한때 오를 때는 시장을 막 올라가게끔 만들었던 영역이고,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회사들이 많아졌잖아요. 근데 이차전지가 안 좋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을 크게 차지하는 에코프로 포함해서 이차전지 회사들이 주가가 힘을 못 쓰니까 코스닥을 끌어내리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전에는 바이오가 코스닥을 끌어내렸다면 그 다음에는 에코프로와 같은 이차전지 기업들이 시장을 끌어내리고 있다. 하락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럴만도 하죠. 에코프로의 영업이익이나 매출을 보시면 적자로 돌아서고 누가 봐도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문제가 좀 많은 주식이죠. 금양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이 굉장한 적자로 돌아서기 시작했고 부채 비율도 급상승하게 됐고 유보율도 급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인 거죠. 그래서 증시가 이렇게 빠지는 것 같아 보여요. 매출을 뭐 그전부터 우리가 다 예상할 수는 없지만, 근데 최근에 뭐 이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좀 세력들이 이런 이차전지 쪽으로 돈을 좀 쏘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꽤 긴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일시적으로라도 어떤 긍정적인 소식과 호재로 인해서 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없는 건 아닌데, 이제 바이오가 그런 모습이 있긴 하거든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임상에 성공하기 전까지는 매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떨어질 수 있어요. 가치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에코프로와 같이 이차전지를 생산해서 파는 기업들의 같은 경우는 이제 실물적인 어떤 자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회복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어, 이제 어떤 대외적인 어떤 수출 통로가 뚫리면서 이제 그러한 좀 긍정적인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코스닥이 바닥을 저는 찍을 만큼 찍었다고 봅니다. 일시적인 하락 가능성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올라와 줘야 되는 자리예요. 사실은 이게 바닥을 찍으면 바로 올라와 줘야 돼요. 근데 못 올라오고 질질 끌리면 여기서 한 번 더 밀 수도 있어요. 차트의 원리상 그래요. 왜냐면 여기서 계속 주가가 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언론에서 한국 증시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얘기하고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하고, 또 한국은행에서도 한국 경제 성장이 위협적이라서 좋지 않아서 금리를 내렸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니까 누가 주식을 사고 싶겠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금리를 내리는 거 기업에게 좋은 거거든요. 힘들면 돈을 빌려서 우리가 다시 뭔가 해볼 수 있어. 이게 이제 금리를 내리는 차원이잖아요. 그래서 금리를 내리면 경기가 부양이 되고 증시가 올라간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잖아요. 근데 언론에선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언론에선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신저가 직전에 가격이 머물고 있어요. 이거 겁나서 이거 팔고 싶죠, 사람들. 그럼 누가 먼저 딱 팔기 시작하면 지지선 이탈하면서 우르르 쏟아지는 게 매도 물량이거든요. 그게 주식의 심리예요. 누군가 팔면 따라 파는 거. 그래서 그러한 우려스러운 자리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주요 종목들을 보았을 때 밀만큼 밀어서 반등도 충분히 나올 만한 자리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환율이에요. 환율. 환율이 지금 다시 천사백 원 위로 가버렸습니다. 얼마 전에 잠깐 조정 크게 받았다가 점프를 뛰면서 증시가 좋지 않으면서 천사백 원 위로 가버렸어요. 이게 환율은 차트 분석이 완벽하게 맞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대외적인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차트를 보면 이 추세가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쓸데없이. 그렇죠. 추세가 일정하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우상향이야, 하필이면 기분 나쁘게. 그리고 여기서 저항이기 때문에 이게 저항이거든요. 강한 저항대예요. 강한 저항대라 이전에 한번 떨어졌어요. 맞아서 이렇게 하락했단 말이죠. 근데 이 저항을 지금 또 돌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 돌파 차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분이 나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 않아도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내려서 미국 간의 금리 격차가 좀 벌어졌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봐야 돼요. 미국이 빅 컷이라고 해서 금리를 확 내려갔고 우리나라의 금리 격차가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금리를 우리나라가 내려도 그전만한 상황은 아닌 건 맞잖아요. 그래서 버티는 게 중요한데 이제 중요한 건 외국인들이 어떻게 판단해주냐. 결국 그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좀 기분 나쁜 위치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이 심리전 저항대인 천사백 원 위로 안착되는 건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금리를 내려서 경제를 어떻게든 부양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니까요. 보시면 다우존스 같은 경우 신고가를 다시 만들었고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하락했던 이 어, 폭락 자리를 다시 메꾸려고 상승을 가고 있고, 특히나 제가 주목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애플이에요. 애플 같은 경우 돌파 자리에 놓여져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가려고 했던 위치를 보여줬었고 저도 몇 번 언급을 했었죠. 애플이 신고가를 찌르면 분위기가 또 달라질 것이다. 지금 신고가를 다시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분위기 반전 메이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테슬라 역시 추세가 강한 점프를 띄운 다음에 죽지 않고 있어요. 이거는 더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 과거에 엔비디아가 이런 모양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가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졌을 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테슬라 주가 역시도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슈 가운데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 신고가. 그러니까 이런 상황만 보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전 세계가 투자 열풍인 건 맞아요. 그렇죠. 중국 증시도 뭐 죽진 않았잖아요. 그리고 일본 증시 역시도 방어를 해주는 상황이고, 근데 여기서 한국 증시만 이 모양인데 이 상황만 좀 넘기면 한국 증시도 이 발맞춤에 따라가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봤던 이차전지 섹터도 이제 바닥을 찍을 만큼 찍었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폭락이 크단 말이에요. 언론에서 좀 그만 까면 좋겠어요. 음, 내년에 준비하는 사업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지켜봐야 되는 건데 언론에서는 이제 워낙에 사람들 또 똑같아요. 유튜브나 언론이나 똑같아요. 조회수를 원하거든요. 언론도. 사람들이 관심이 뭐가 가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하니까 더 비춰서 얘기하고 뭐 삼성전자 위기다 하면서 이야기하고 뭐 특별 토론까지도 하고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사고 싶겠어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사고 싶지. 사고 싶어도 주머니에 돈 뺐다가 다시 집어넣는 게 언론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마 우리나라 대표 주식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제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좀 언론에서 조만간 잠잠해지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좋지 않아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근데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관련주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으로 볼게요. 반도체 관련 섹터 종목들이 다 하락폭이 너무 심합니다. 정말 너무 심해요. 오를 땐 같이 올랐지만 떨어질 때 보면은 이제 주도주가 꺾이니까 이런 후발주들은 더 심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굉장히 심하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심하게 떨어지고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바닥권까지도 많이 온 종목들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반도체 종목 역시도 다시 추세를 틀어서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시간은 걸릴 거예요. 곧바로 회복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시가총액은 아니에요. 꽤 무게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회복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 국장을 사람들이 많이 비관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저도 동의를 합니다. 어떻게 이걸 뭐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죠. 그런데 지켜봐 온 게 있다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혀를 두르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비관적일 때 그때가 매집하기 제일 좋아요. 누가? 우린 아니죠. 세력들이 매집하기 제일 좋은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세력들 좋아하는 행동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언론이 이렇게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이러면 개인들은 이제 도망치고 싶죠. 그리고 신규 유입도 안 되기 때문에 어, 가격은 점점 싸진단 말이에요. 팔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럼 세력들은 싼 가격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기술 좋은 회사들을. 그래서 세력의 관점으로 주식을 보면 담아가는 게 맞아요. 기술 좋은 회사들을. 근데 언론의 관점으로 보면 파는 게 맞는 것처럼 보이고요. 정답은 알 수 없죠. 어쨌든 뭐 저는 객관적으로 차트들이 너무 깊게 눌려서 이차 전지도 많은 조정과 어, 지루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 정도면 많이 털렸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금리도 내리고 있잖아요. 금리가 내리는 게 사실 호재거든요. 그래서 금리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지금 당장은 어쨌든 좀 위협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상황과 다르게 호재가 있어도 상황이 언론에서나 뭐 차트가 신저가를 향하면 공포가 더 지배할 수 있거든요. 호재가 있다 할지라도 호재가 묻히는 거죠. 공포에. 그래서 공포가 일시적으로 작용하면 투매가 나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회사도 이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면 일시적으로 신저가가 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때 한번 만약에 여러분이 현금을 좀 넉넉하게 갖고 있다면 그때 공격적으로 사도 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아니고. 자, 여기까지 온 거 한번 좀 잘 버텨봐서 또 좋은 거 우리가 같이 보고 또 수익의 기쁨을 함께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